네, 그래도 오픈 이벤트 함께 진행하고 있는 이곳 저희 에이엠 안쪽으로 함께 하신다면요. 더욱더 특별한 이벤트에 대해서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들어갈 시작이 되면 물론이겠고요. 나오실 때 만족감까지 너무나도 넘쳐나게 건강이겠습니다. 네, 지금으로 저희 매장 안쪽으로 함께 하신다면요. 삼촌 선백공개나 네, 텀블러 추천해 드리고 있다는 거 머릿속에 꼭꼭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네, 여러분들과 주저없는 발걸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바로 어느 곳과는 차별화된 최고의 맛과 정성으로서 고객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셔드릴 것을 약속해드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많이 도와드리고 지금 바로 저희 에이엠 안쪽으로 네, 오픈 이벤트로서 전해드리고 있는 곳은 저희 에이엠 레스토랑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서비스로서 여러 가지 가격서비로서 야외성가드, 배송까지, 푸짐 사업까지도 선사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선택된 고객 여러분들께도 템플러까지도 선사해드리고 있다고 하니까요. 고객들 체력이 너무나도 아쉬운 분들 저희 매장 이쪽으로 모두 함께 하십시오. 네, 사장님들 연락받으실 부터 저희가 서비스 서비스까지 선사해드리고 있습니다. 알파드가 들고 있는 대표되게 라이브로 모셔드리고 있는 곳을 저희 라이브로 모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기도 너무나도 아쉬운 곳을 저희 패밀리 레스토랑 매장 네, 오픈 이벤트로서 전해드리고 있는 곳은 저희 에이엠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기다려 오픈 이벤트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녁 어디서 드실지 고민을 많이 서리셨다면요. 저희 매장 이쪽으로 모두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최고의 가격으로서 최고의 품질로서 더욱더 자신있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곳은 저희 에이엠 패밀리 레스토랑 매장 안쪽으로 모두를 모셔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기는 위치는요, 중곡초등학교와 모반계 에브리데이 버스공원 이 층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매장에서 기억해주셨다면 매장으로 많이 발걸음 소중한 발걸음 부탁드릴게요. 여러 가지 서비스로서 여러 가지 가격서비로서 야외성가드, 비성가드, 푸짐 상품까지도 선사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상 삼백만 고객님들께도 템플러까지도 선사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잘 먹겠, 잘 먹겠습니다. 음, 크림 파스타하고 해물 파스타? 음, 불고기 그건데?
불고기 필라프.
필라프? 음.
음. 근데 지금 살짝 매워, 파스타.
봉골레라서 그럴걸요?
응?
봉골레?
이거는 크림, 크림, 얼큰 파스타. <laughs> 얼큰하다 그래야 되나?
얘?
음.
얘도 매워요?